안녕하세요. 이빨톡톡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BJ 이빨톡톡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계좌보고하고 1억가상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날인데요. 계좌보고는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시간을 빼기가 힘들어서 내일이 휴장일 토요일이니까 내일 업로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1억가상 시뮬레이션 자, 여섯 번째입니다. 이제 매주 한 번씩 진행이 되고 이제 4회차가 남았네요. 이제 매주 추천주도 나가고 있으니까 4주 동안 좋은 종목들 이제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1억 가상 시뮬레이션은 제가 비중매매법 그 부분에 대한 시스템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제 영상 중에 1% 뭐 기법에 대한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소리가 잘 안 들리고 그래서 재방송 그 요청이 많아가지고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매매를 해보면서 가상으로 매매를 해보면서 이 시스템을 익혀보자 해서 컨텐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SNT홀딩스는요, 12월 23일날 이제 추천이 들어갔고요. 그때 이제 담았던 그 비중은 2.8% 수익 중이고요. 자, 1억 계좌를 1%씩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자금을 투입할 때마다 종목당 1%씩만 투입을 합니다. 그럼 1억에 1%니까 100만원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7년 2월 10일날 또 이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16,400원에 그 부분에 이제 0.9% 손실 중이고, 삼양홀딩스가 좀 많이 올라왔는데요. 저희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매도로 챙겨놓고, 그때 저희 커뮤니티에서 이제 뭐 11만 2천원 정도 챙겼어요. 근데 지금 이제 6,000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자, 손실폭을 좀 많이 줄였죠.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조금 눌렸는데, 자, 오늘 이제 추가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3월 10일 날 금요일 날 추가 매수 들어가고요. 그럼 메디포스트는 3% 비중이 담겨 있습니다. 자, 유진기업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조금 내려왔다가 갈지 그냥 갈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상승을 많이 할 걸로 생각되는 기업이라서 그냥 보유하고 있는 비중은 보유를 하고 갑니다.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도 1월 27일날, 3월 3일날 이렇게 추천이 들어갔는데 다음 주에 한번 흐름을 보겠어요. 대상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상승을 줬다가 눌렸다가 이제 다시 상승을 시작하는 구간으로 보이고요. 자, 디케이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좀 바닥을 다지고 있고, 자, 팅크웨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제가 좋게 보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 없이 그냥 보유를 하고 갑니다. 다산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는 2월 24일 날 추천이 들어갔는데, 추천 들어간 그 자리부터 해갖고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단기적으로. 지금 거의 한 2주? 2주 동안 지금 16%가 상승을 했는데, 우리는, 우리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두 번 매매를 해서, 2%씩 두 번 먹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종목이 좀 시장 이슈를 받으면서 좀 상승을 많이 했죠. 그래서 16.2% 지금 이제 차익 실현을 하겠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다 먹고요. 자, 오늘 이제 추천주는 OCI입니다. OCI 같은 경우는 1억 가상 시뮬레이션으로 21%인가? 뭐 20% 이상 한번 이제 매도를 하고 좀 오래 기다려서 다시 자리를 줘서 오늘 신규 편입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종목, <clears throat> 좋은 종목을 발굴하게 되면 그 종목을 믿고 지속 매매를 한다. 자, 한 종목으로 장기 투자는 2년간 이상 동종목으로 매매하는 것을 뜻한다 라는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런 측면입니다. OCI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이게 바닥에서 만약에 바닥에서 머무는 구간, 그 구간까지는 지속적으로 우리 커뮤니티에서도 이제 매매를 지속할 겁니다. OCI 같은 경우는 어저께 저희 커뮤니티에도 담았어요. 지금 자리 뭐 근처에서 담았고요. 신규 추천주는, 오늘 신규 추천주는 OCI고, 다산 네트워크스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요. 자, 계좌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6주차, 6주차 이제 뭐 진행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계좌 손익금은 저번 주까지 62만 5천원이 쌓여 있었고요. 이번 주에 78만 7천원, 다산 네트워크스를 매도를 해서 그렇게 잡았습니다. 이 부분은 계산하기가 편하게 그냥 100만원으로 해서 수익률을 더하고 빼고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자, 계좌 현황은 이제 보면 이 종목들, 수익 중인 종목들은 2.5% 25,000원, 자, 1.0%면 마이너스 10,000원, 뭐 이렇게 해서 더하기 빼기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3,000원 정도 손실 중입니다. 계좌 현황은. 주식 비중은 14%, 1,400만원 정도 차 있고요. 현금 비중은 86%, 86%의 현금을 가지고 있죠. 종목을 제가 많이 담을 수도 없는 이유도 말씀드렸어요. 굉장히 이거 영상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가서 매주 한 종목씩만 이제 추천을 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더 담을 자리가 오면 그 종목을 더 담겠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자, 누적 손익금은 그래서 0.787%. 거의 주식 비중은 20%도 가본 적이 15%를 넘겨본 적이 없어요. 뭐 8%에서 13% 막 이렇게씩 지금 6주 동안 지금 그렇게 갖고 매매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가상으로 해갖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0.7%니까 계좌 수익률이 한 <clears throat> 7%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평균 예를 들어서 비중을 다 채웠다고 치면, 채웠다 이제 줄였다 채웠다 줄였다 치면은 6주 동안 한 7% 정도 계좌 성장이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지금 현금 비중을 항상 85% 뭐 이렇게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6%, 계좌 수익률은 한 6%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적 손익금은 78만 7천 원을 이제 쌓아놓은 거고요. 이제 보다시피 제가 그동안 이제 종목을 이렇게 오래도록 종목을 드렸는데 바닥에 있는 종목들만 해갖고 추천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 하락 압력을 받고 뭐하고 해도 손실이 크게 안 나죠. 크게 손실이 나는 종목들이 없어요. 수익은 항상 이렇게 크게 안고 갑니다. 게임비 12. 몇 프로인가? 한번 챙겼고요. 다산네트웍스도 지금 16% 챙겼죠. OCI도 과거에 20 몇 프로 챙기고 나왔어요. 이렇게 손실은 작게, 수익은 항상 크게. <clears throat> 이걸 반복하면 당연히 수익금이 쌓이겠죠. 비중 조절이라는 건 안전성을 중시하는 매매법입니다. 일단 안전성을 확보해 놓고 내 자산 규모에 따라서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계좌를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 기법이라고 이름 드렸지만 1% 비중매매 시스템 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지금은 이제 우리 커뮤니티에서도 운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과가 서서히 조금씩 이제 나타날 걸로 보고요. 다음 달 되면 계좌는 플러스 구간으로 돌아설 수 있을 듯 하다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 계좌 같은 경우는요. 1억 가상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지금 10% 이상 종목 챙긴 종목이 한 3종목 나왔고요. 계속 같은 종목으로 이렇게 샀다 담았다. 유진기업도 한번 이제 밑에 4,500원 구간인가? 거기서 한번 담아갖고 7%인가 얼마인가 먹고 그렇게 매도 사인 한번 드렸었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도 매도 사인이 한번 나갔던 것 같고, 삼양홀딩스도 밑에서 담았던 비중은 매도 사인이 한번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전성을 이렇게 확보를 하면서 매매를 지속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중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이 1억 가상 시뮬레이션이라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자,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올 거예요. 그런데 이제 종목을 어떻게 발굴하나요? 뭐 이런 질문들 있잖아요. 많이 요즘 들어오는데 종목 좀 주세요. 뭐 이런 종목도 많이 오는데, 제가 종목을 이제 바닥 구간을 확인하는 그 부분에 대한 걸 제가 공개를 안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누적적으로 영상으로 담아가고 있는 거는 보통 이제 심리적인 측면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주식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바닥에 관련된 건 이제 그 부분을 이제 파악하는 그 시스템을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왜냐면요, 저는 이제 우리 커뮤니티 회원분들이 이제 나중에 좀 성장하고 계좌자금이 좀 커 있으면 커뮤니티 회원분들한테만 드리고요. 누구한테도 공개할 생각이 없습니다. 공개적으로는 이렇게 이야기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시스템을 만드는데 돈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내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서 굉장히 좀 애착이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내가 바닥을 이제 체크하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거는 공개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이번 주에도 어느 정도 성과를 내면서, 자, 1억 가상 시뮬레이션 오늘 이제 6탄을 마무리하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4주 남았네요. 4주. 4회까지 마무리, 이제 10화가 이제 10회가 진행이 되면 이제 이 컨텐츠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컨텐츠 마무리하는 날까지 좀 관심 있게 그렇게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시면 추천 마크 있습니다. 추천 마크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BJ 이빨 톡톡이었습니다. 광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광고 시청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